안녕하세요. 지식터미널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경찰 준비생들이 있습니다. 경찰 준비하는 사람들은 항상 똑같은 마음입니다. 국민을 지키고 평화를 만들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며 늘 수많은 경찰 준비생들이 코피 터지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관심 없는 경찰, 과연 경찰은 어떻게 되는 건지 지식터미널하고 알아봅시다. 한국에서 경찰관이 되는 방법은 국가경찰 조직인 대한민국 경찰청에서 정한 절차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경찰관이 되기 위해 필요한 주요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기본 자격 요건. 연령 요건. 일반적으로 경찰관 시험에 응시하려면 십팔 세 이상 사십 세 이하이어야 합니다. 나이 제한은 각 시험 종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학력 요건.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이 필요하며 특정 직렬의 경찰 간부 후보생에서는 대학교 학사 학위 이상이 요구됩니다. 병역 요건. 남성 지원자의 경우 병역을 필했거나 면제된 상태여야 하며 현역 입대 예정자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 채용 경로. 한국에서 경찰관이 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 주요 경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순경 공개 채용 시험. 가장 일반적인 경찰관 채용 방법으로 순경 공채 시험을 통해 경찰관으로 임용될 수 있습니다. 시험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필기시험 국어, 영어, 한국사, 형법, 형사소송법 등 오 과목으로 이루어지며 백 퍼센트 객관식 문제로 출제됩니다. 체력시험. 경찰관의 체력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시험으로 백 미터 달리기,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등 여러 가지 항목으로 구성됩니다. 적성검사 및 인성검사. 경찰관으로서의 자질과 성격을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면접시험. 지원자의 성격, 태도, 가치관 등을 평가하는 구술시험입니다. 신체검사. 지원자의 신체 상태를 확인하여 경찰 업무 수행에 지장이 없는지를 평가합니다. 이. 경찰관 부후보생. 경찰관 부후보생은 경찰 조직 내에서 간부로 임용되기 위한 경로로 일반 순경과 달리 고위직 진출이 용이한 경로입니다. 경찰관 부후보생이 되기 위해서는 별도의 시험을 통과해야 하며 시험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필기시험 헌법, 경찰학개론, 형법, 형사소송법, 행정법 등 과목으로 이루어진 필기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체력시험. 순경공채와 마찬가지로 체력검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적성 및 인성검사. 간부로서의 자질과 성격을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면접시험. 고위직 경찰로서의 자질을 평가하는 심층 면접이 진행됩니다. 신체검사. 경찰 간부로서 업무를 수행하는 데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신체검사가 이루어집니다. 삼. 경찰대학. 경찰대학은 사 년제 대학교로 졸업 후 경위로 임용되는 경로입니다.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나 졸업생이 입학할 수 있으며 입학 시 학비가 전액 면제되고 졸업 후에는 일정 기간 경찰관으로 복무해야 합니다.
입학시험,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과 경찰대학 자체 전형을 통해 선발됩니다. 체력시험, 기본적인 체력 조건을 평가하기 위한 시험입니다. 면접시험 및 인성검사, 경찰관으로서의 자질을 평가하는 시험이 포함됩니다. 삼. 임용 및 교육. 각 채용 경로를 통해 합격한 지원자는 경찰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습니다. 순경 공채 합격자는 중앙경찰학교에서 여덟 개월 동안 교육을 받으며 경찰관 부후보생은 경찰대학이나 중앙경찰학교에서 일 년간 교육을 받습니다. 경찰대학 졸업생은 사 년간의 학사 학위 과정을 통해 교육을 마칩니다. 사. 현장 배치 및 수습. 교육을 마친 후 경찰관은 각 지역 경찰서나 경찰청으로 배치되어 실무를 경험하게 됩니다. 수습 기간 동안 경험을 쌓으며 이후 정식 경찰관으로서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경찰관은 경찰 조직 내에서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으며 경력을 쌓으면 승진하거나 특수부서 형사, 교통, 외사 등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